시크릿투어 어, 권태호입니다. 어, 저희 시크릿투어는 간단하게 저기 어차피 그 서비스업이기 때문에요. 서비스는 그 무에서 유를 만드는 곳이기 때문에 어, 말로 시작해서 말로 끝납니다. 뭐 보여드릴 게 없다 보니까 그래서 어, 간단하게 네 가지에 대해서만 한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시크릿투어가 저기 그 어, 아까 어, 교수님께서 그 페이스북 홍보할 때 간단하게 제가 설명해 드렸는데, 어, 저희 시크릿투어는 그 국내에서 유일하게 연회원제를 운영을 합니다. 오만 원을 갖다가 내시게 되면 일 년에 여러 번 투어 가더라도 칠만 원씩 다 할인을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골프 여행사들이 항의가 굉장히 많았지만 저희는 꿋꿋하게 그냥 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타 여행사에 비해서 어, 좀, 어, 뭐랄까, 안 좋은 뭐 그냥 좀 그런 게 되, 되고 있는데, 어, 그런 부분에서 저희 회사 매출은 굉장히 좀 많이 그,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두 번째는 사월하고 구월은 어, 숙박 그린피 식사 무료 이벤트를 합니다. 이게, 어, 골프장 한 군데를 정해가지고, 어, 어, 그 골프장에만 그린피 식사, 숙박 그린피 식사 무료 이벤트를 합니다. 이 부분에서도 사월달, 구월달이 가장 비수기이기 때문에 항공료가 가장 저렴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음, 한 이십만 원대? 그 이십만 원대 항공료만 내고, 어, 투어를 가는 겁니다. 현지 가서 이제 캐디피, 카트비, 뭐 차량료 이 정도 부분만 내시고, 어, 여행을 가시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호응도는 좋습니다. 음. 어, 지역별로 가 보면 그 구, 어, 저희 골프 여행 가는 곳이 필리핀, 태국, 중국, 일본, 베트남, 말레이시아, 괌, 사이판, 라오스, 캄보디아 이곳이 거의, 어, 대한민국 모든 골프인들이 가는 지역입니다. 어, 간단하게 가장 가까운데 동남아에서 가장 가까운 곳은 필리핀이 가장 가깝고 그 외에 나머지 지역은 거의 비슷합니다. 시간, 시간이. 어, 날씨 같은 경우에도, 음, 필리핀이 다소 좀 선선한 편이고, 음, 위쪽에 저기 그 베트남 위쪽에 그 하노이 쪽이나 그쪽 라인에 있는 라오스 쪽이나 그런 쪽에는 선선한데 아래쪽을 내려가면 좀 다소 덥습니다. 그러니까, 어, 보통 비용 같은 경우에는, 어, 필리핀이 가장 저렴합니다. 이게 왜 저렴하냐면 필리핀 같은 경우에는, 어, 보통 그 태국이 우리 한국에서 보면 패키지 여행을 가장 많이 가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파타야 쪽이나 방콕 쪽 패키지 여행을 관광할 거리가 많기 때문에 가장 많이 가다 보니까 어, 항공권이 어, 뭐 하나투어나 모두투어에서 많이 그 가지고 있다 보니까 그쪽 항공권 때문에 요금이 가장 비싸게 되거든요. 근데 필리핀 같은 경우에는 관광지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항공편 수는 많이 있는데 어, 저기 관광 상품이 많지 않다 보니까 항공 요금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골프 비용은 거의 비슷한데, 골프 상품 비용은 비슷한데 항공 비용 때문에 저렴하다 보니까 상품이 굉장히 저렴한 편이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가장 뜨고 있는 지역이 말레이시아입니다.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가 어, 코타키나발루 쪽이 어, 굉장히 많이 떠, 뜨고 있는 편이고, 코타나 조호바루 쪽이 굉장히 많이 뜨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트남 쪽도 가장 많이 찾는 곳이고요. 또 최근에 들어오고 있는 라오스 쪽도 굉장히 많이 찾고 있습니다. 뭐 저희 시크릿투어가 이제 그 계약되어 있는 골프장들은 태국의 빅토리아나 덴콘, 선라이즈, 스카이밸리나 필리핀의 깔릴라야, 말랄라야, 베트남의 로얄 골프장, 라오스의 덴사반 골프장, 이쪽은 저희가, 어, 저희가 직접 뭐 계약을 맺어가지고 타사보다 아주 저렴하게 그 드리는 곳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쪽을 갖다가 중점적으로 만약에 그 한번 가고 싶다 그러면 아주 저렴하게 뭐 원가로 드릴 수는 없겠지만 아주 저렴하게 드릴 수는 있습니다. 감사합니다.